자, 여기서부터는 좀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자, 현재 첫 번째 줄 작업했고 두 번째 줄 작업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지금 그럴 리가 없지만 지금 소설을 제가 며칠째 쓰고 있는 거죠? 이틀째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날에 내가 썼던 내용에다가 여기다가 덧붙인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근데 내가 전날 걸로 그러니까 전날 거의 작업본을 한번 다시 보고 싶어요. 다시 한번 정리. 네. 그러니까 일종의 여러분 게임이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세이브를 몇 번 했죠? 세이브를 한 번, 두 번 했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 이때로 한번 돌아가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git checkout 빼기 f 점이 아니라 요 점 대신에 요 번호 있나요? 뭐야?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를 하고서 컨트롤 V를 하고서 이러면 안 따라주셔도 돼요. 이거 엔터를 하세요. 그러면은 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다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과거로 돌아갔죠? 네, 돌아가고, 자, 여기서 이렇게 보고서 다시 현재로 돌아가는 거는 뭐다? 아니다. 일단은 이거 과거로 돌아.